경주여행 중 간단히 점심을 먹으러 성동시장에 갔습니다. 원래 가려고 했던 식당이 문을 닫아서 사람들이 몰려있는 보배김밥에 저희도 줄을 서봤습니다. 나중에 알고 보니 우엉김밥으로 엄청 유명한 집이더라고요.
네네, 감사합니다. 세 줄이요.
테이크아웃만 돼서 김밥을 들고 헤매다가 근처 포항김밥에서 외부 음식 반입을 허락해 주셔서 떡볶이를 주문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.
응, 여보 이거 뜯어줘.
우엉김밥은 별거 안 들었는데 우엉이랑 김밥의 밸런스가 좋았어요. 적당히 달고 짭짤한 우엉이랑 담백한 김밥 조합이니까 맛있죠. 그런데 저희는 포항김밥이 더 인상적이었어요. 어디서 왔느냐, 불편한 건 없느냐, 더 챙겨줄 건 없는지, 얼마나 친절하게 물어보시는지 너무 감사했습니다. 기분 좋은 경주 여행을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한 맛있는 포항김밥이었습니다.
하나 들어요?
응, 내가 나 까줘.